2025년 10월 68년 원숭이띠에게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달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맴돌던 불안과 새로운 시도를 망설였던 자신에게 힘을 내어보라고 우주의 따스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걱정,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 그리고 건강까지 신경이 많이 쓰이지요. 하지만 이번 달에는 마음을 편안하게 돌보고 내가 가진 소중함을 다시 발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차곡차곡 내 앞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가정과 재물, 그리고 운을 크게 키워주는 아주 쉬운 실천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면 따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달은 가을의 정취가 짙어지는 시기로 자연의 기운이 한결 부드럽고 차분해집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이 시기가 마치 연꽃처럼 마음속 근심이 천천히 피어오르지만 곧 맑은 바람에 실려 흩어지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올해의 흐름에서는 나무의 기운이 흐르고 이달은 밝고 따뜻한 에너지가 더해집니다. 이 두 기운이 어우러지면 마음의 문을 조금 더 활짝 열고 자신만의 지혜와 경험을 나누기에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 있고 유연한 사람이 많아 이달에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사람들과 소통할 때 더 큰 즐거움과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의 기운은 변화보다는 안정을 뜻합니다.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평화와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이달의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만에 자신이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소홀했던 친구나 가족과의 연락이 이어지고 그 속에서 답답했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선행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잔잔한 기쁨을 전해줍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들여다보고 작은 바람이나 바람이 있다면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맑은 호수에 돌을 던져 물결이 일듯이 마음의 진실함이 주변에 좋은 영향으로 번져갑니다. 이달은 또한 잠시 쉬어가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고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다음 걸음을 더 힘차고 밝게 만들어줍니다. 좋은 일로는 지인이나 예전 인연에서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오고 일이나 금전적인 면에서도 안정이 이어집니다. 잔잔한 흐름 속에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쌓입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우연히 떠오른 아이디어나 오래된 만남에서 비롯된 새로운 이야기입니다. 이런 순간에 귀 기울이고 작은 실천만 덧붙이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좋은 인연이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속 작은 불안이나 혼자만의 고민을 쌓아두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답답한 일이 있더라도 주변의 조언을 구하거나 마음을 나누면 생각 외로 금세 해결의 실마리가 찾아옵니다. 이 달의 모든 일들은 잠시 숨을 고르며 평정을 찾는 시간과 같습니다. 마음의 평화가 깃들 때 새로운 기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밝은 가을볕이 넉넉하게 내리쬐는 시기로 자연의 변화처럼 자신을 둘러싼 에너지도 한층 가벼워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68년생 원숭이띠에게는 마음속에 묵혀둔 고민이 걷히고 생각이 맑아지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사주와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새로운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머리가 맑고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특징이 있어 이 달에는 평소보다 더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특히 올 한 해가 나무처럼 부드럽고 성장의 기운이 많았다면 10월은 그 기운에 햇살이 더해져 작은 아이디어가 실제로 실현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안팎으로 밝은 에너지가 모여 좋은 재물운이 새롭게 열릴 수 있는 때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68년생 원숭이띠의 가장 좋은 점은 평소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빛을 본다는 점입니다. 오랜 시간 준비했던 계획이 있었다면 이 달에는 자신도 모르게 도움을 받거나 기회가 스스로 찾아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변에서의 응원과 조력이 늘어나 마음이 든든해지고 재물적으로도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로는 욕심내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것을 정직하게 나누고 좋은 인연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베풀고 나누면 그만큼 더 큰 행운이 자신에게 되돌아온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재능을 아끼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리는 노력을 해보는 것도 이 달의 행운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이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기존에 해오던 일에서 예상치 못한 칭찬과 보상을 받게 되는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성실하게 일해온 분들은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표현을 받는 일이 늘어나 재물운은 물론 마음까지 넉넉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대박 신호는 주위에서 새로운 만남이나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랜 친구와의 연락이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이런 만남이 곧 좋은 기회와 재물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어 꼭 소중히 여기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서두르지 않고 느긋하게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앞서 급하게 판단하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부처님의 말씀처럼 천천히 넉넉한 마음을 가지면 행복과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마치 가을 들판의 황금빛 곡식이 익어가듯이 자연의 흐름이 넉넉함과 결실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의 바람과 햇살이 조심스럽게 어우러진 가운데 원숭이띠에게는 복이 눈에 띄게 쌓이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재치 있는 기운을 타고났기에 이 달의 따스한 온기가 그 재능에 힘을 더해줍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환경과의 조화 속에서 오래 쌓아온 실력이나 작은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의 흐름이 자비로움과 마음 씀씀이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주어진 흐름은 겉으론 평범해 보여도 속은 알차고 꽉 찬 열매와 같습니다. 어려움이 있던 분도 주변에서 도움을 얻거나 뜻밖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니 조금만 기다리면 복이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이달의 원숭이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먼저 자신이 가진 능력이나 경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나누는 것입니다. 도움이 도움을 부르고 그 과정에서 복이 점점 더 커집니다. 자신이 가진 경험이나 손재주 또는 작은 정보라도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행운이 되돌아옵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가족 또는 직장에서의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로 주변과의 호흡이 부드럽게 이어질 때 큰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 달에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래 기다렸던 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는 점입니다. 사는 동안 묵혀두었던 희망이나 바람이 이번 달에는 구체적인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작은 성공의 씨앗이 싹을 틔우며 금전이나 인간관계에서 만족스러운 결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덕을 보는 흐름이 있으니 평소와 다른 움직임을 가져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누군가 당신의 조언을 구하거나 작은 부탁을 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기꺼이 도움을 주거나 친절을 베풀면 그 인연이 곧 새로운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내 마음을 나누는 순간 세상은 복으로 보답해준다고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거나 내 능력을 숨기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내 재능과 선함을 드러낼수록 좋은 운이 더 크게 들어오는 시기이니 용기 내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이번 10월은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게 흘러와 그동안 쌓아온 인연과 노력이 열매 맺는 흐름을 보여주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재물의 운을 북돋아줄 색상으로는 따뜻한 노란색과 깨끗한 흰색이 있습니다. 노란색은 가을의 황금빛 들판처럼 풍요와 밝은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색은 몸과 마음을 한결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새로운 기회를 쉽게 받아들이는 힘을 길러줍니다. 흰색은 세상을 맑게 비추는 달빛처럼 마음을 맑게 하고 생각을 바르게 이끕니다. 복잡한 일이 생겨도 슬기롭게 풀어나갈 지혜가 생기고 뜻밖의 도움도 얻게 됩니다. 올해가 나무의 기운이 두드러진 흐름이라면 이번 달은 태양이 밝게 빛나며 따뜻함을 주는 달의 기운이 더해집니다. 이런 만남은 부드러운 바람이 촉촉한 숲에서 불어오는 것처럼 원숭이띠에게 순한 행운을 안겨줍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민첩한 에너지를 갖고 있지만 올해와 이번 달은 여기에 더해 따뜻한 마음과 건강한 소통의 힘이 크게 살아납니다. 덕분에 물질적인 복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따뜻한 정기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 좋은 점으로는 꾸준히 노력한 일에서 인정받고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기다렸거나 그동안 시도하지 못했던 일을 계획한다면 이번 달이 바로 좋은 시기입니다. 마음을 열고 주변과 협력하며 움직일 때 이미 쌓은 경험이 든든한 밑거름이 되고 크고 작은 이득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마음을 가다듬으면 오히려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가벼우면 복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번 달 68년생 원숭이띠는 중심을 잃지 않고 천천히 갈 때 평온함과 풍요로움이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푸른색 구슬을 곁에 두면 좋습니다. 푸른색은 자연의 생기와 맑은 기운을 품고 있어 원숭이띠의 지혜로운 기운과 잘 조화를 이룹니다. 이 달에는 바람처럼 움직임이 많아지니 푸른 구슬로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맑고 차분한 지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쁜 복주머니를 가까이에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주머니는 오랜 세월 동안 복을 담아두는 상징이며 이 달에는 복주머니에 가족의 이름을 적은 작은 쪽지 하나씩 넣어두면 가족과 함께하는 복이 더해지고 금전운까지도 한층 밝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작은 종소리를 내는 풍경을 창가에 달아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풍경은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막힌 복의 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끔 바람에 흔들리는 종소리를 듣게 되면 마음에도 여유가 깃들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듭니다. 이제 이 달의 운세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10월은 자연의 빛이 점차 부드러워지고 들판의 곡식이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원숭이띠는 말랑말랑한 마음과 빠른 생각으로 때를 잘 맞추는 지혜가 남다른데 이번 달은 특히 이런 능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을사년의 부드러운 바람과 병술월의 따스한 햇살이 만나면서 지난 노력들이 서서히 결실로 이어지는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불교에서는 세상 모두가 인연으로 이어져 있음을 강조하지요. 지금까지 쌓아온 좋은 인연과 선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금전운과 명인으로 연결되니 거창한 계획보다는 지금 내 곁에 있는 가족, 이웃, 동료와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됩니다. 무신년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10월은 특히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평소보다 새로운 기회가 자주 들어옵니다. 예기치 않은 만남이나 작은 선물, 혹은 도움을 주고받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말하는 서로의 선한 영향력이 복으로 돌아오는 순간입니다. 사주에서는 열정과 창의력이 한층 더해지는 시기이니 머뭇거렸던 일이 있다면 소신껏 추진해보아도 좋겠습니다. 혹시 조금 지치거나 결과가 늦게 오는 것 같더라도 흔들림 없이 꾸준히 걸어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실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마음의 불안을 품기보다는 웃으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길 권합니다. 생각이 많아질 때마다 한번 크게 숨을 내쉬고 오늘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면 예기치 않은 복이 삶 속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도 결국 지나가고 복은 자신이 내딛는 선한 행동과 생각을 따라온다는 점을 이 시기에 깊이 새겨보시기를 바랍니다.